매일아침 말씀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구월 십구일 목요일 무덤에 장사되심. 생각할 문제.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위해 무슨 일을 하였습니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왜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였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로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영광을 원했지만 참으로 처참하게 돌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다들 도망쳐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장사 지내야 하는데 준비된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놀랍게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당돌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하고 그 부자의 묘실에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이 장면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산헤드린의 존경받는 회원이자 상류 특권층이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신을 요구한 것은 그가 부유하고 존경받는 사람으로서 총독과 교류가 있었음을 짐작케 합니다. 공의의 의원이 예수님의 장례에 그토록 열심을 가졌다는 것은 감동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때에 예수님께서 신뢰하셨던 제자들은 도대체 어디에 있었을까요? 이 기록에서 매우 중요한 역사적 사실은 예수의 죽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요청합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이미 죽었다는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처형을 담당한 백부장을 불러 예수가 정말 죽었는지 물었고 백부장은 그렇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아리마대 요셉이 왜 예수님의 시신을 위하여 이렇게 귀한 헌신을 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장면들을 보면서 그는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확정했습니다. 무엇을 통하여 확정했을까요? 십자가에서 들리시는 예수님의 가상칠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으로서 돌아가실 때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고 예언되었던 그 말씀이 그대로 무섭게 놀랍도록 성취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구약의 모든 예언들이 명확하게 예수님의 생애에 이루어진 것을 보고 드디어 확신하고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더불어서 니고데모도 예수님을 위하여 헌신하게 되어졌는데 그 상황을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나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은유하더니 일 후에 빌라도더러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에 깊이 감동을 받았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지만은 감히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지 못했다가 드디어 명확하게 예수님의 마지막 장면들이 성경에서 나온 메시아적 예언이 완전히 성취됨을 확신하고 드디어 용기를 내어 헌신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되어질 내용이 놀랍게도 이사야서 오십삼 장 구 절에 미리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는 범죄하거나 거짓말을 한 적이 없었으나 악인들처럼 죽임을 당하여 두 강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하고 가장 잔혹스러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였으나 부자의 묘실에 묻혔다라고 이미 칠백여 년 전에 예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아리마대 요셉의 헌신까지 믿음의 눈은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니고데모도 예수님의 크신 십자가의 사랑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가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과의 면담 후에 그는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바로 광야에서 들려진 노뱀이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의 성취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삼 년 이상 성경을 깊이 연구하면서 예수님의 생애를 따라가다가 드디어 이 십자가 속에서 명확한 예언의 확정을 경험하고 그의 신앙을 나타내기를 주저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요셉의 무덤에 구주를 모시다. 요셉은 자기를 위하여 준비해 두었던 돌을 파서 만든 새 무덤을 소유하고 있었다. 이 무덤이 갈보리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제 이것을 예수를 위하여 즐겨 제공하였다. 그래서 예수의 시체는 니고데모가 가져온 향료를 넣어가는 배로 싼 후에 세 제자가 함께 아직 사람을 장사하지 아니한 새 무덤으로 고귀하신 저희 구주를 모셔갔다. 그들은 찢어지고 상한 수족을 거두고 상한 손을 박동이 그친 가슴 위에 접어들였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참으로 슬프고 고통스러운 사건이지만 그건 역시 예언의 성취였고 그건 역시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위한 속죄양으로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이 지불되어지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오늘 우리들의 구원을 이루는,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근거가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머지않아 예수님은 곧 그 예언하신 대로 삼 일 후에 무덤 가운데서 부활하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면 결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때로 위기와 역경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빛을 이길 어둠은 세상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없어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너져 가는 것처럼 보일 그때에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여전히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은 도망쳐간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장사하기 위하여 분연히 일어섰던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처럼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들은 매 시대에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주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진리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해가는 주님의 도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진리는 무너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때에, 참으로 어두운 때에 오히려 더욱 분명히 빛을 발하는 별들처럼 이 세상이 캄캄하고 어두운 때에 여전히 성취되어져 가고 있는 말씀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신령한 즐거움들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가장 절망적인 그 사건이 복음 안에서 가장 놀라운 희망의 서광이 되어집니다. 주님 안에서는, 말씀 안에서는 결코 절망이 없음을 인하여 감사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